단체협약을 하는데 단체협약이 자꾸 결렬되는 거야. 예를 들면 노조에서는 삼십칠 점 몇 프로를 요구하는데 우리는 그렇게 들어줄 수 없다. 뭐 오 원을 올려주겠다. 뭐 이렇게 나오니까 그럼 우리는 이제 시위할 수밖에 없다. 최종 통, 통보를 하고 그, 그래서 이제 아까 얘기한 그 오야 미싱사들 네트워크가 딱 돼 있으니까 야 우리 시위하자. 그러면 이제 자기, 자기 공장에서 시다 다 데리고 오는 거죠. 보조 다 데리고 오는 거죠. 그렇게 하니까 인원수가 확 돼서 그 여파가 일파만파로 분지는 거죠. 계약서 그거를 일일이 다 썼어요. 신순애 너는 일일 예를 들면 하루 일당이 만 오천 원, 그러면 사만 오천 원에 월차 만 오천 원, 음, 만근회 때 만 오천 원, 휴, 휴일 월차, 월차 연, 월차 생리휴가 세 가지가 있었는데 까먹었다. 어쨌든 그래서 일일 만 오천 원이면 내 월급이 사만 오천 원이잖아요. 그러면 삼 일 한 번도 안 빠지면 사만 오천 원이 더 나와요. 그런 계약서를 쓰게 된 거죠. 이제 월급에 신순애 임금 본봉 사만 오천 원, 주유 만 원, 뭐 월차 만 원 이렇게 해서 딱 나와요. 그러면 얼마나 기분 좋았겠어요. 전에는 그러니까 도급제였다가 이, 이러면 이제 월급제로 하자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도급제로 했을 때는 그 시간의 수당을 줄 수가 없잖아요. 노조에서 일일 여덟 시간 하고 시간의 수당을 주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월급쟁이로, 월급으로 체결을 하면서 이제 에, 이, 그렇게 돼서 이제 본봉이 아까 얘기한 대로 그렇게 나오고 그렇게 돼서 그, 그, 그러고 이제 여섯 시만 되면 모다를 탁 끄는 거죠. 이제 그만하겠다고. 그래, 그래서 사실은 내가 책에도 썼는데 왜 안 두렵겠어요. 두렵지만 해야 되는 일이고, 어, 옳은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일을 성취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한 거죠. 아니 당연히 울죠. 울고 부둥켜 안고 울고 뭐, 어, 하여튼 그래서 우리 왜 이런 노래 있잖아요. 뭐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막 이런 노래를 되게 좋아했죠. 우리가 이제 드디어 쨍하고 햇볕을 봤다. 뭐 그리고 또 이제 그 쥐구멍에도 배 뜰 날 있다는 말이 우리 때 많이 나왔어요. 우리 때 그때 이게 쥐구멍에서 배 뜨는 거다. 쥐구멍에서 배 뜨리라고 상상을 못 했잖아요. 그렇게 우리는 얘기하고 하고 그랬죠.